안녕하세요. 저는 근육장애인으로 최근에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가 지금은 이제 완치가 된 정다은이라고 합니다. 자가키트가 두 줄이 뜬 순간 이제 위험하니까 활동지원 서비스는 중단을 시켰고, 어머니께서 저를 그날부터 온전히 케어를 하셨죠. 씻고 뭐 옷을 갈아입고 그런 부분들을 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혼자서 고립된 어려운 싸움이 되는 거죠. 혼자만의 싸움이.
광주 지역에서 최근에 중증장애인 분 두 분이 코로나로 인해 사망하셨어요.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한이 있고 당장 닥쳤을 때 돌봄을 받을 수 없다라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치료받지 못해서 죽을 수 있겠다 그런 두려움 없는 세상에서 저희 장애인들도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
광주엠비씨는 코로나와 홀로 싸우는 장애인과 더불어 삽니다. 이 캠페인은 광주 현지법인 광주 신세계 대라소와 함께합니다.
August, die she must. The autumn.